가자. 응. 진짜 진짜 어디가? 나 두고 가지 마.
싫어. 나 정우랑 갈 거야. 아휴, 넌 따라오든가 봐.
아, 이제 내가 너 때문에 여기로 온 건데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무 일도 없었다며. 야, 아니 술 먹고 진상 좀 부릴 수 있지. 어? 빨리 와.
아니야.
와.
아, 싫어.
에?
나, 너, 아니야. 간... 아니, 잠깐, 진짜 나 좋아하지 마!
왔어?
안녕하세요.
뭐 더 필요하신 건 없으십니까, 손님?
오늘은 손님이 좀 있네요.
우리 카페에 잘생긴 남자 손님 두 분이 상주한다는 소문이 났더라고요.
바쁘면 도와드릴까요?
어이구, 저한테 미안한 게 있으신가 봐요.
뭐, 아니면 말고.
아니, 아니야. 도와주면 나야 고맙지. 고마워. 이렇게 착하네.
괜찮니? 조용히 해. 아, 이걸 아, 이걸로 알겠어요. 그렇게 준비해 드릴게요. 뭐 또. 네. 서비스 저희가 준비해 드릴게요. 내가 할게.
아, 이렇게 손님 많은 거 처음 봐. 사장님 완전 신났던데.
어서 오세요.
어? 또 손님 왔나?
형!
야! 너 한국 언제 들어왔어?
저번 주에.
근데 인제 인사하러 와?
아, 최대한 빨리 온 거야.
야, 비행기 내리자마자 원래 튀어왔어야지.
최대한 빨리 온 건데.
너 어떻게 하나도 안 변했냐? 어째 나만 나이가 먹었어?
뭘 형도 하나도 안 변했구만.
어... 그대로긴 하지. 여전히 귀엽다. 쪼만해가지고.
아이씨, 놀리는 거였어?
왜? 사실 말한 건데.
아, 놀린 거잖아.
맛있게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응, 고맙다.
야, 쟤 왜 저래?
뭔가 알 것 같기도 하고.
미국에서 뭐 했냐?
그냥 공부? 돈 까먹었지.
커피 어때? 맛?
커피?
미국에서 이런 거 안 먹어봤지?
형, 먼저 갈게요.
그래, 조심히 가라.
그럼 이따 집에서 봐요.
응, 오랜만에 재밌겠다. 응. 이따 봐.
이따 봐요.
응.
삼촌하고 되게 친했던 분 아니에요?
응, 고등학교 후배. 어릴 때부터 같은 동네에 살았고. 아, 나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너가 마감할 수 있겠어?
네, 물론이죠.
시간 맞춰서 마감하지 말고 그냥 일찍 끝내버려.
네, 정리하러 가자.
응.
카페 사장이면서 되게 무책임하시네요.
까칠한 밀크로 돌아왔네? 싫었어? 미안.
좀 그렇게 쳐다보지 말라고요.
뭐?
뭐지 이 급전개는?
나 이 드라마 완전 마음에 들어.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쳐다보는 거 좋아할지 몰라도 전 싫어요.
내가 너를 그렇게 보는 건...
빨리 가셔야죠. 그거 후배인지 뭔지랑 만나기로 한 거 아니에요?
야, 그건 걔가 삼 년 만에 한국 돌아왔고 걔는 엄마랑 우리 엄마랑 친해가지고 지... 야, 내가 너한테 왜 이런 변명을 해야 되는지 진짜 모르겠다. 괜찮아. 응? 정우한테 들었어. 너네 곧 멀리 떠난다며. 가기 전에 밥 한번 먹자.
어떻게 알았어?
그냥 우연히 너네가 하는 말 들었어.
저게
괜찮아. 이해해. 나 사실 그렇게 놀라지도 않았어. 어느 정도 예상했던 것 같아. 어느 날 갑자기 나한테 나타났으니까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겠지 하는.
미안해, 정우야.
미안해하지 마. 나 너네들 덕분에 충분히 행복해. 정말 고마워하고 있어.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우리 아껴서 잘 지내보자.
난 안 갈 거야.
야,
너?
너 평생 정우 안 볼 거야?
어차피 돌아가도 정우 다시 볼 수 있을지 아무도 몰라. 그대로 못 볼 수도 있다고.
왜 그래 너?
정우야, 나 그냥 네 옆에만 있게 해줘. 옆에만 있게 해주라. 응? 마지막까지 널 보고 싶어.
미친 새끼.
정우야, 제발. 응?
그래, 그러자.
진짜 싫다. 너도 싫고, 초코 하나 못 말리는 정우 너도 싫고, 혼란스럽게 하는 사장님도 싫고, 다 싫어. 야, 야, 나 봐. 너 이러려고 나랑 같이 오자고 한 거지? 응? 처음부터 이럴 작정이었지? 그치? 음, 괜히 왔어.
차라리 오지 말았어야 했다고!
밀크야!
Running through the dark, trying to find the light. Nothing here is right, feeling dead inside. Everything feels like a dream, it's all gone wrong. Waiting for a call, holding on to hope.
초코는?
Hold me closer, hold me closer,
집에서 기다리고 있어.
지가 언제부터 말 잘 들었다고.
please don't leave me now. Hold me closer, hold me closer, I can't lose you now.
화내서 미안. 너를 위해 여기 온 거 후회 안 해.
Can we take it back, try and start again?
고마워. 나를 위해 와줘서.
Heart hurts like hell, this can't be the end. I just can't let go, I still need you here.
초코 걱정하지 마. 그대로 소멸되게 하지 않을 거야.
I'm scared of what I'll feel. Let's just stay right here.
강아지일 때도 나 때문에 차 사고로 그렇게 됐었는데
Hold me closer, hold me closer, please don't leave me now.
이번에도 나 때문에 그렇게 둘 순 없잖아.
Hold me closer, hold me closer, I can't lose you now.
고마워, 정우야.
Hold me closer now. Hold me closer now. Hold me closer now. I can't lose you. Hold me closer. I can't lose you now.